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이 영상으로 급등주 단타매매 포착 종결이라고 하는 영상 준비했고요. 엄청나게 예민한 칼입니다. 반드시 중급 이상 매수 타점 연습 후에 실전 활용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양매매윤의 주식 공부방은 두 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3분봉 단타매매 공부방, 양매매 기법 공부방 두 곳이 운영되고 있죠. 기준봉 생기고 하나 둘 셋 넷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자. 상한선 패턴 집중 매매 기간이 11월 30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매매윤 단타매매 공부방 가족 참여 가족 전원이고요. 현재 양매매윤의 공부방에는 지금 이 화면에 보이시죠? 953분이 함께 지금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무료 단톡방입니다. 상한선 패턴이란 장초반에 주로 등장하는 패턴으로 거래량, 거래대금이 대량으로 들어오면서 이전에 없던 신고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주가를 급등시키며 주가의 3분봉 위치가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이탈하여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는 종목을 음봉 눌림목에서 공략하는 매매 기법입니다. 상한선 패턴의 보다 정밀한 매수 타점을 위한 공부를 위해서 기준봉이 생긴 이후 하나 둘 셋 넷 반드시 이 숫자를 기억해야 합니다. 기준봉 이후에 시간으로 12분 3분봉 4개가 만들어지는 모습에 집중하자는 공부죠. 상한선 패턴은 장초반 급등주에서 일반적으로 등장하는 매매 패턴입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방법. 매수 타점 이전에 먼저 급등주를 제대로 포착을 해내야 그 이후에 매수 타점으로 연결이 되겠죠. 급등주 탐지기의 역할을 어떤 것으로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서 제 고민이 시작됐고, 그것에 대한 해답을 이 영상에서 찾고자 합니다. 이제까지는 1분 10억 검색기였습니다. 장점과 함께 단점도 있었습니다. 급등주의 전제가 오직 거래량, 거래대금으로 전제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그 종목을 클릭해야 한다는 것을 간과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반박자 빠르게 급등주를 포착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면서 키움증권 0198 0198 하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 화면을 참고하게 되었습니다. 1분 10억 검색기와 0198 화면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 생각보다 큰 장점이 발생했고, 급등주를 일단 포착하는데 성공합니다. 이어 중요한 부분은 바로 매수 타점을 잡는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끊임없는 공부와 경험, 그리고 자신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데이터가 그 해답입니다. 지름길은 없습니다. 요행을 바래서도 안 됩니다. 급등주는 말 그대로 지금 이 순간, 이 시간에 가장 많은 투자자와 현금이 실시간으로 거래되는 종목입니다. 정말 예민한 칼이며 이 칼을 사용하다가 내가 다칠 수도 있습니다. 연습 없이, 경험 없이 바로 자신의 풀 시드를 사용한다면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3개월, 연습 기간으로 최소한 3개월을 강조합니다. 두 가지 화면을 사용하면 장 시작과 동시에 장이 끝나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급등주는 자동 발굴이 됩니다. 두 곳의 화면에 동시에 등장하는 종목들은 실시간으로 돈과 투자자의 클릭수가 더해진 최고의 급등주입니다. 그만큼 리스크도 크며 반대로 수익도 커질 수 있습니다. 단 제대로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두 번 해보고 실패했다고 포기하면 그래도 됩니다. 모두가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다 중요한 문제는 내가 성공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최고의 조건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1분 10억 검색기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실시간으로 돈과 사람의 클릭, 이 부분은 짧은 미래에 실제 매수 세력이 되는 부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실제 돈이 들어오기 직전에 우리는 급등주를 먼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도구도 나에게 그만큼의 효과를 나타내지 못합니다. 이해한다고 해도 그것을 실전에 쓸 만큼 익숙하게 다루지 못한다면 차라리 배우지 않은 것만 못한 꼴이 되고 맙니다. 단타 매매를 하지 않으면 손실이 없습니다. 물론 수익도 없습니다. 단타 매매를 제대로 공부한다면 최대한 손실을 줄이면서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타 매매를 통해서 이런 부분이 있다면 단순히 실력의 부족을 탓하지 말고 오히려 정말 제대로 된 기법이었는지, 그리고 그 기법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제대로 된 공부를 했는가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우리 방에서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을 거치고 있으며 이를 보완하는 검색식이 있고 이를 또 보완하기 위해서 0198 화면까지 추가했습니다. 이제 전쟁에 들고 갈 무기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과연 내가 이 무기를 제대로 쓸 줄 아는가 하는 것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이 무기를 제대로 쓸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부를 먼저 해야 합니다.
11월 16일 실시간 강의 영상을 부분적으로 덧붙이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전의 경험과 그리고 스스로 그 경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끊임없는 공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단타 매매는 반드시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는 문제예요. 자, 지금 G2파워 지금 계속 지금 1위로 올라가 있죠. 지금 아까 우리가 뜰 때 어디서 떴죠? G2파워 어디서 떴죠? 여기서 떴죠. 그것도 어디에 떴죠? 두 군데에 같이 떴죠. G2파워. 지금 이거 지금 실시간으로 우리 방에서 진행되시는 분 중에 아마 이거 딱 만월땅님 패턴인데 이거 만월땅님 이거 <laughs> G2파워 이거 <laughs> 매매하셨겠는데요. <laughs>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은 이제 뭐만 하시면 되냐면 여기에 뜨는 종목 중에 양쪽에 동시에 상위권으로 올라오는 종목들에 대해서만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무슨 뜻인지? 자, 여기에만 종목이 뜨면 뭐가 되는 거죠? 사람들은 클릭수가 많지 않은데 세력이 거래량을 쐈다는 의미가 되고요. 여기 1분 15 검색기에만 떴는데 밑에 안 떴다. 그리고 또 하나. 그럼 여기에만 떴다 종목이. 여기에만 뜨면 무슨 의미가 되죠? 아직 돈은 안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클릭을 많이 하고 있다? 그 종목이 무슨 의미가 있나? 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 둘의 차이가 있어요. 하나는 돈이 들어오는 문제고 하나는 사람이 클릭하는 문제예요. 근데 이 두 가지가 같이 겹쳐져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돈도 들어오고 사람도 여기를 클릭하는 두 가지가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니 왜 양매매윤이 갑자기 1분 15 검색식에서 0198 화면을 추가해가지고 그리고 그 화면에 두 화면에 동시에 떠오르는 종목들을 관찰하고 그걸 가지고 매수 타점 잡는 연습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지? 왜죠? 왜예요? 다른 두 가지 요소가 하나로 합쳐지는 게 이 두 가지 화면에 동시에 뜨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뜨면 돈이 들어온 종목이 여기에 뜰 테고 여기는 돈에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클릭한 화면이 여기에 떠요. 그럼 지금 G2파워는 뭐죠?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G2파워는 돈도 들어오고 사람의 클릭수도 엄청나다는 얘기. 그럼 이런 종목이 뜨면 지금 여기 아까 여기서 떴잖아요. 여기서. 그래, 이해되세요? 여기서 뜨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럼 아까 그 실시간으로 체크는 못해 봤지만 한일사료, 서현, 평화홀딩스도 그런 의미에서 뭔가 타점을 주고자 하는 부분이 있었을 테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본인의 타점을 보완하려고 하면 조금 더 좋은 매매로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두 화면에 동시에 뜨는 화면은 어떤 의미를 갖는다? 첫 번째, 여기는 돈이 들어온 종목을 나타내는 거고, 여기는 돈에 상관없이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클릭한 조회수가 나타나는 것이다. 그러면 이 화면에 동시에 지금 상위권으로 진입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돈도 들어오고 사람도 이 종목을 지금 보고 있다는 얘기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기준봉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기준봉 만들어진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돌아가는 양봉꼬리와 음봉을 공략하면 돼요. 이해되시죠? 무슨 부분인지. 플라즈맵, 공구우먼, 노터스. 노터스가 아까 그 여기에 뜬 시점이 언제냐면 노터스 여기에 뜬 시점이 여기에요. 여기서 떴어요. 여기서 여기에 뜨고, 그러면서 돈이 들어오면서 여기에 떴어요. 즉 돈이 들어오기 이전에 클릭수가 먼저 늘어나면 그 관심 종목은 여기에 먼저 뜹니다. 여기에. 근데 우리는 이제까지 돈에 집중했고 그 돈에 집중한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조금 더 그 매수 타점을 조금 더 정교하게 하고 그 돈이 들어오기 직전에 클릭수로 먼저 발생되는 종목을 먼저 찾기 위해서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를 같이 병용해, 이 두 가지 화면을 같이 쓰는 겁니다. 같이 쓰시고 아래 여기도 지금 1위부터 20위까지예요. 여기 지금 여기 딱 20위까지 나옵니다. 여기 딱 20위까지만 제공이 돼요. 뭐 더 이상 안 나와요. 여기 20위까지만 제공이 됩니다. 30초 간격이고, 여기는 당연히 우리가 쓰고 있는 기본 검색식에 뜨는 종목들 그대로 실시간으로 여기 반영이 됩니다. 여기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고, 자, G2 CS 베어링 들어왔죠? CS 베어링 지금 여기 들어왔잖아요. 그럼 CS 베어링 지금 위에 들어왔나요? 위에 지금 아직 안 들어왔죠? 여기 지금 안 들어왔네요. CS 베어링, 오, 여기 지금 위에 안 들어왔어요. 실시간으로 지금 이거 클릭수가, 자, 클릭수가 실시간으로 엄청나게 늘었다는 얘기고, 지금 요거 지금 VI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여기 지금 아직 안 돌았어요. 여기 CS 윈드 들어왔고, CS 윈드 들어왔네요. 여기는 CS 윈드가 들어왔네요. 네. CS 윈드 여기, 요 CS 윈드 들어왔죠. 여기 이렇게 CS 윈드가 지금 요 동시에 1순위로 들어왔어요. 2번 여기 두 개 같이 들어왔어요. 여기는 뭐죠 지금? CS 윈드에 종목 사람도 붙었고 돈도 붙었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 지금 요 이렇게 해서 기준봉 만들어지죠. 자, 사람도 붙고 돈도 붙었습니다. CS 윈드. 이 검색, 이 종목이 어떻게 진행되는가는 이제 이 기준봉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는 걸 가지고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으면 어디서 매수 타점 잡죠? 이 상한선과 오이평이 겹쳐지는 지금 요 두 번째 진행되고 있죠? 하나 진행되고 있죠. 이거. 이게 진행이 되면서 나에게 매수 타점을 요렇게 만들어 준다면 여기서 매수 타점 잡고 요렇게 흘러내려서 여기 내려가면 손절, 요렇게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면 익절. 이 박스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CS 윈드 지금 두 군데 동시에 실시간으로 치고 들어왔죠. CS 윈드하고 당연히 돈하고 클릭수가 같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실시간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주식시장, 주식 매매하는 분들이 이 얘를 지금 엄청나게 보고 있는, <laughs> 엄청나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빵 터진 거죠. 이유가 있겠죠. 이거 기사 찾아보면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어요. CS 윈드가 이제 풍력 관련 주죠. 네. 네, 풍력 발전 고정탑을 제작하는 네, 그런 업체네요. 네, 여기 제가 지금 메모해 놓은 게 그렇게 보이는. 그럼 당연히 거기에 아마 뉴스가 있었을 테고 요즘 기준봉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해되시나요? 여기에 둘이 종목이 같이 상위권에 올라오는 종목, 특히 이 CS 윈드처럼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 지금 우리는 이 종목 아직 매수 타점 도달하지 않았어요. 그죠? 윗꼬리 많이 달렸으니까 윗꼬리 많이 달린 만큼은 야, 좀 조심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여기 보면 매수 매도 호가창은 살짝 매도가 조금 더 많아요. 조금 더 많고, 지금 요 체결창 보니까 좀 가볍죠. 종목이 엄청나게 가벼워요. 엄청나게 가벼우니까 당연히 시가총액은 꽤 큰데요. CS 윈드 시가총액은 꽤 커요. 그런데 호가창은 좀 가볍게 움직이고 있고 지금 요 가볍게 움직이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요 부분을 조금 더 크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거를 그 독립실행을 시키고 그럼 요 고정이 되니까 이렇게 보면 지금 위아래 치고받고 있는 거죠. 위아래가 이게 지금 예를 들면 여기에 순간 체결량이 대량 체결량, 이 매수 체결량 들어오면 당연히 치고 올린다는 얘기인데 그 위아래로 지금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지금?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CS 윈드를 이 종목을 양쪽에 뜬 걸 기준으로 관심 종목으로 잡았다면, 자, 여기 지금 기준봉은 섰는데 윗꼬리가 크게 달렸죠? 윗꼬리가 크게 달렸다는 얘기는 일단은 경계경보가 발령이 된 거고, 윗꼬리가 크게 달린 상태에서 지금 외봉 하나의 거래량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양쪽에 떴지만 내가 이 종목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돌아나가기 위해서는 뭔가 세력의 대량 거래량이 좀 순간 체결량이 좀 들어와 줘야 되고, 여기서 지금 이 호가창, 예를 들면 여기 지금 호가창의 흐름을 보면 대량 거래되어 있는 게 끼케야 전체 해야 18,000주예요. 이거 전부 해야. 이거 실시간 이거 잡아먹고 돌아나가는 모습 들어왔죠. 지금 1,000주, 1,700주, 1,100주 들어왔네요. 요게 지금 돌아나가고 있죠. 요런 부분. 지금 호가창의 모습 보이나요? 여기 11,000주, 20,000주 이렇게 조금 조금 늘었죠. 그러면 이런 데서 여기서 내가 야, 요거 공략할 포인트 나오겠다, 이렇게 개념이 잡히는 거예요. 관점이 이해되시죠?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게 이 두 가지 창이 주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한 달 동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거 하라는 얘기가 이렇게 지금 종목들이 양쪽에 동시에 또 상위권으로 진입해 들어온다. 이거 뭐예요? 양쪽에 동시에 위에는 돈이 들어오는 거다. 아래는 사람의 클릭수가 들어오는 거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복합된 화면들이 장면 그 종목들이 이 여기에 떠올라 줍니다. 이거 가지고 여러분이 한 달 동안 꾸준히 매수 타점 연습하시고 여기서 종목 진행되는 과정 보시고 여기서 돌아나갈 때 음봉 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할 수 있는, 여기 지금 거래량 조금 더 들어와야 돼요. 거래량 안 들어옵니다. 이거 지금 아직 잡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지금 꼬리 만들어지고 있고 이렇게 올라나 요런 부분. 지금 9,000에 25,000원 이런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잡아낼 수 있는 매수 타점을 한 달만 연습하시면 여러분은 뭐 하시면 돼요? 이제 종목을 가지고 고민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뜻인지 이해되시나요? 종목을 가지고 고민할 필요는 전혀 없이 오직 돈과 사람이 동시에 들어온 그 종목들 가지고 매수 타점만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 매수 타점만 고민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예, CS 윈드, 아이고 얘기한 사이에 올라가요. <laughs> 네. 보여졌죠? 예. 얘기한 사이에 올라. 만약에 누군가 지금 CS 윈드를 타점으로 보고 공략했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요런 부분. 지금 CS 윈드 CS 베어링 두 개가 아마 이게 풍력 관련돼서 뭔가 뉴스가 뜬 <laughs> 모양인데요. 얘네가 전부 풍력 관련주들이잖아요. 네, 예, 같이 올라가고 있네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상황이 지금 이해가 되시나요? 어떤 부분인지, 왜 양매매윤이 이 1분 15 검색기와 여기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를 동시에 보면서 여기에는 지금 20개가 제공이 되고 있고 여기에는 내가 선정한 어우 CS 윈드 날아가 버리는데, 야, 얘기하는 동안 가면 어떡하냐. <laughs> 이해되시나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 여러분들이 앞으로 특히 아직까지 타점 못 잡고 계신 분들, 정말 아직까지 그 타점 못 잡고 있는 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충분히 하시면 <laughs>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네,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laughs> 랑랑 아빠님 이해되시나? 제가 지금 말씀, 자, 제가 지금 오늘 강조해서 드리는 부분은 뭐냐면, 사실 오늘은 이 설명이 길다 보니까 매매일지 checking하는 부분을 좀 놓쳤는데, 그건 뭐 제가 그 어쩔 수, 사실 이 부분이 최근에 우리 방에 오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그 본인이 아직 매매 가장 중요한 건 종목과 타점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종목과 타점 중에 한 가지를 한 가지를 해결해 드리잖아요. 뭐냐면, 자, 다른 거 없어요. 종목 중에 아니 돈 들어오고 사람 몰리는 종목이 최고 아닙니까? 특히 단타 매매를 하는데 CS윈드 네, 뉴스 떴네요. 3조 8천억 규모 뉴스. <laughs> 그러니까 뭔가 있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뭔가 있으니까 당연히 움직였을 테고 이 움직이는 실시간 움직이는 이 모습이 어디에 떠요? 여기에 뜨잖아요. 여기에. 여기와 여기에 같이 뜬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제까지 여기만 봤단 말이에요. 여기만. 근데 이제는 이것도 본다는 얘기예요. 즉 두 가지를 같이 확인하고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본인 이제는 뭐만 하면 돼요. 내가 매수 타점만 잘 노리고 손절 라인 잘 잡고 그리고 이 부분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하시게 되냐면 자 추가 그 아이템이 뭐가 있냐면 1위부터 20위까지 있죠. 이렇게 1위부터 20위. 그러면 1위부터 20위까지 이 종목을 눈으로 스크린을 하세요. 노터스, 대주산업, 태평양물산, 윤석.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 실시간 강의 영상이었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 이 자료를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조건 검색 실시간 우리 1분 10억 검색기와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를 활용할 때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네, 이 영상을 추가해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면서 단타 매매 급등주를 포착하는 이 기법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기만 한다면 이후에 정확한 매수 타점만 잡아나가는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은 충분히 본인이 원하는 단타 매매의 그 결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필요한 것은 반드시 실전 경험과 그리고 공부가 필요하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경험 없이 그리고 실전 연습 없이 바로 여러분의 풀시드 사용해버리면 정말 크게 상처 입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충분한 경험 그리고 충분한 공부를 통해서 이 급등주 포착 그리고 매수타점 잡아가는 공부 게을리하지 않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